다 포기했어요. 진짜 다 포기하시더라고요. 그런 분들은 좀 오래 버틴다고 해도 세 달을 못 갑니다. 자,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죠. 아, 못하는데 어떻게 즐겨요? 아, 잘해야지 즐길 거 아니에요. 맞는 말이에요. 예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기타 독학 연구소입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빨리 실력을 늘 수 있는지 기술적인 부분들, 어떻게 코드를 잡고 이런 것들을 많이들 말씀을 해주세요. 저는 더 근원적인 얘기를 하려고 해요. 근데 저는 저 스스로 되게 자랑스러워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, 제가 십 년 동안 기타를 치는 동안 제가 단 한순간도 이 기타가 싫어졌던 적이 없거든요. 특히 독학을 한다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어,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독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, 순간을 즐길 수 있어야 된다. 피아노 학원 갔던 경험을 되살려서 보자면 기본적으로 피아노가 가야 되는 단계들이 있잖아요. 내가 알지도 못하는 노래를 이제 단지 이제 그게 가장 효율적인 순서라는 이유로 계속해서 그 곡들을 반복해서 쳐야 되고, 뭐 이거를 완성하면은 더 향상될 거야. 항상 우리에게 주어지는 보상은 내가 지금의 순간을 인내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있는 거죠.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거를 되게 못 참는 성격이거든요. 피아노 학원 다녔을 때 어, 음악이 너무 싫었고 피아노가 너무 싫었고 지겨웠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, 기타 실력을 어떻게 하면 내가 빨리 늘릴까, 어떻게 하면 내가 높은 경지에 갈까, 이런 생각은 별로 도움이 안 돼요. 최소한 진짜 기타 한 이 년 정도는 치셔야 다른 사람들이 오, 기타 좀 치는데 이런 말 하거든요. 솔직히 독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, 순간을 즐길 수 있어야 된다. 자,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죠. 아, 못하는데 어떻게 즐겨요? 아, 잘해야지 즐길 거 아니에요. 맞는 말이에요. 예. 잘해야지 즐길 수 있다. 그런데 수준이라는 거는 진짜 우리가 완전 기타 전세계 일 등이 되지 않는 이상 한계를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내 수준에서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잘 서칭해 보시고 그 수준에서 즐기시면 돼요. 코드 네 개 정도만 배워도 어, 즐길 수 있지 않나? 기타라는 거는. 뭐 내가 F 코드만 치면은 이제 기타를 즐기게 될 거야. B 마이너 세븐만 잡을 수 있게 되면은 기타를 즐길 수 있게 될 거야. 야, 내가 황혼만 칠 수 있게 되면 내가 더 바랄 게 없겠다. 정복하고 나면은 그것도 그때뿐이에요, 진짜. 물론 상승은 해야 돼요. 그것도 결국은 내가 현재에 이제 충실하고 현재에 만족할 수 있을 때만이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안 그러면 지쳐버립니다, 여러분. 진짜로. 작심 삼 일로 끝날 수도 있고요. 좀 오래 버틴다고 해도 세 달을 못 갑니다. 여러분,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채찍질 하는 게 너무나 많잖아요. 공부도 하셔야 되고 취업도 준비도 하셔야 되고. 그럼 최소한 우리가 이 기타만큼은 온전히 나를 쉬게 하고 나를 해방할 수 있는 친구 같은 존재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입시를 하고 싶다 그러면 학원이나 레슨을 당연히 추천드리지만 어, 취미로 내가 이 기타를 하고 싶다, 혹은 내가 이제 처음 이제 기타라는 악기에 이제 입문을 하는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거를 즐길 수 있는 방향으로 무조건 해야 돼요. 내가 견딜 수 없는, 내가 나 스스로를 참을 수 없는 수준으로 가버리게 되면은 여러분들 포기하게 됩니다.
매 순간을 즐기지 않으면 결국은 오래가지 못한다. 유튜브도 여러분들 백 명 중에 구십오 명이 포기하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냥 편집하고 이거를 즐기지 못하면 진짜 오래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기타를 치실 때 항상 내게 주어진 상황에서 편안하게 기타를 접하고 그냥 이 순간을 어, 즐길 수 있는 거, 그렇게 한참 즐기면서 기타랑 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자기 실력이 어, 굉장히 성장해 있다는 거를 어, 느끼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기타 독학 연구소.